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최근 미국은 키예프에 대한 장거리 무기 사용 허가 방침을 논의하고 있다면서 뜬금없이 이란이 러시아에 미사일을 공급한다는 얘기를 꺼냈습니다. 이란이 러시아에 미사일을 공급하니 미국도 키예프에 러시아 영토를 직접 타격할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하도록 허가할 수도 있다는 거였습니다. 이에 대해 러시아 매체 브즈글랴드가 분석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미국은 왜 이란이 미사일을 러시아에 공급한다는 가짜뉴스가 필요한가가 제목입니다. 이 매체는 지난주 주요 정치 스캔들 중 하나는 미국이 표명한 러시아, 이란에 대한 비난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선 미국이 오직 위성 이미지에만 근거해 명백히 입증되지도 않은 가짜뉴스를 전 세계에 뿌리고 있다는 테헤란의 반응을 소개했습니다. 서구의 정치인들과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이란이 탄도미사일을 러시아에 공급한다는 얘기를 경쟁적으로 퍼뜨리고 있는데 대표적인 사람은 토니 블링컨이라고 이 매체는 전했습니다. 미국은 이란의 탄도미사일 공급 계약이 지난해 서명됐고 러시아 전문가들이 무기 사용법을 이란에서 여름까지 훈련받았으며 탄도미사일 공급이 이미 시작됐다는 스토리를 퍼뜨렸다고 브즈글랴드는 말했습니다. 모스크바와 테헤란은 그러나 이 정보를 부인했습니다. 아바스 아락치 이란 외교부장은 이란이 러시아에 탄도미사일을 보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런 정보들을 퍼뜨리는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또다시 허위 정보와 잘못된 논리에 기초해 행동한다고 말했습니다. 세르게이 랴브코프 러시아 외교차관은 이번 문제에 대해 그런 공급품이 없다는 것을 여러 차례 철저히 설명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러시아와 다른 국가와의 상호작용에 대해 악의적인 조작만을 주장한다면서 이는 상식의 범위를 벗어난다고 말했습니다. 랴브코프 러시아 외교차관은 이란의 군사기술 협력에는 국제법을 위반하는 요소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타스통신도 미국이 이란, 러시아 간 특정 공급 문제를 계속 거론한다면 이는 그들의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영국과 미국은 러시아의 무기를 제공한 것으로 의심된다면서 이란의 법인과 개인에 대해서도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란 외교부 대변인 나세르 카나니는 테헤란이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을 지원하기 위해 모스크바에 무기를 제공했다는 미국의 비난을 단호하게 일축했습니다.
브즈글랴드는 서구 언론들이 이런 주장에 대해 가장 적극적으로 추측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스카이뉴스는 위성 이미지만을 근거로 이란이 러시아에 미사일을 이전했다고 주장하는데 정작 미사일을 실었거나 하역한 증거도 없고 위치도 표시되지 않았습니다. 브즈글랴드는 이런 형태는 저널리즘이 아니라 추측과 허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제 사진은 미사일의 선적과 하역을 전혀 묘사하지 않았고 단지 러시아와 이란의 항구를 포함해 카스피해를 순항하는 러시아 화물선의 모습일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러시아 입장은 이란으로부터 미사일을 공급받은 일도 없지만 설령 받았다 하더라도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주권 국가는 유엔의 제한을 받지 않고 서로에게 무기를 공급할 권리가 있으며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대량 공급하는 미국도 이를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브즈글랴드는 설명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